안녕하세요. 웨딩드레스 만드는 디자이너가 스드메 가격을 파격적으로 낮췄습니다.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죠. 웨딩드레스 만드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드메 가격을 반, 도매 가격으로 제공합니다. 제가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누구랑 협력을 잘 못해요. 이게 원래 웨딩 컨설팅이나 웨딩 플래너한테 납품가를 주는 가격인데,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광고에서 마진을 붙이면 400만원 받는 건데, 저는 액면가로 신랑 신부한테 도매가로 넘깁니다. 선착순 100명이 이용 가능하고요. 실제 이 내용이 라파엘 웨딩 스드메 계약서랑 일치합니다. 시가 400만원 등급 159만원. 여러분이 지금 다른 데 가서 결혼식 웨딩드레스 신상으로 입혀달라고 하고, 메이크업은 원장, 부원장급으로 해서 보장해달라고 하고, 부케톡쇼도 해서 도우미 비용 포함해서 견적 내보시면 이 가격은 400만원 나올 겁니다. 근데 라파엘 웨딩은 159만원에 제공합니다. 계약금, 중도금, 잔금까지 해서 159만원. 이번 상품은 일하는 사람을 지원하고 신랑 신부를 지원하고 나는 좋은 일하고, 또 웨딩드레스 만드는 사람이 중간에 거품이 빠지면 스드메 비용은 반값으로 낮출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한 이벤트입니다. 이 상품은 100쌍 선착순 이용 가능하고요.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보다 좋은 견적을 이 가격으로 아니지, 이 구성보다 좋은 구성도 없을 뿐더러 이렇게 고급 구성을 해서 이 가격에 제공할 수 있는 업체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, 요즘 결혼 준비하기가 참 어렵죠. 그래서 저도 양보를 해서 이 가격 받는 거니까 알뜰 결혼 준비하는 분들 어디 가서 잘못된 견적 받고 속상해하지 마시고, 추가비 바가지 없는 고급 퀄리티 신상 웨딩드레스 패키지 159만원 라파엘 웨딩 이벤트 적극 활용해 주시면 알뜰 결혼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